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강화도의 대장 아파트로 각광받고 있는 강화 두산위브 센트럴파크 모델하우스입니다. 강화도 대단지 신축 아파트이면서 두산위브라는 브랜드가 들어온다고 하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약도 하시고 눈여겨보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미 보시는 바와 같이 일반 분양을 현재 선착순 동호 지정 계약으로 이루어지고 있으면서 벌써 마감된 동도 있고 마감을 앞두고 있는 동들이 있는데요. 선착순 계약 중인 강화 두산위브 센트럴파크는 과연 어떤 내용들을 담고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광역시 강화군 선원면 창리 501번지 일대 들어서는 강화 두산위브는 1325세대 21개 동이 단지 구분 없이 전체 1개의 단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59A, B, 72A, B, 84A로 공급, 2028년 3월 입주 예정입니다. 눈여겨볼 부분은 이번에 371세대만이 일반 분양으로 진행되어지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내가 원하는 동과 층을 선택하시려면 빠르게 강화 두산위브 모델하우스를 방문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입지는 단지 바로 앞으로는 산, 뒤쪽으로는 하천 및 산책로가 이루어져 있으며 BS종합병원 및 하나로마트, 풍물시장, 터미널, 은행, 관공서 등 생활 편의시설들이 몰려있는 강화읍과 도보로도 이용이 가능한 위치입니다. 또한 계양 강화 고속도로 및 영종도에서 신도를 거쳐 강화도까지 이어지는 서해평화도로 사업으로 인하여 타 지역에서의 접근성이 지금보다 훨씬 좋아지는 교통호재까지 갖추어 있기 때문에 아마 강화 두산위브 입주하고 난 후에는 더 나은 생활환경을 갖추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존에 지어져 있는 강화도 아파트들과는 달리 주차 공간은 전부 지하로 연결, 세대당 1.51대라는 넉넉한 주차 공간과 단지 내 조경 및 공원, 그리고 조식 서비스, 피트니스 센터, 북카페 등 입주민 편의시설 등 차별화된 공간을 누려보실 수 있게 됩니다. 지금부터 강화 두산위브 59A 타입과 72B 타입의 공간을 보여드려 볼 텐데요. 아무래도 영상으로 보여지는 공간이 한계가 있다 보니 직접 모델하우스 방문하셔서 관람해 보시길 추천해 드립니다.
이외에도 25평형인 59B타입 타워형, 30평형인 72A타입 판상형, 그리고 가장 큰 면적인 35평형 84A타입도 직접 체크해 보실 수 있으니 자세하게 안내받아 보시길 바랍니다. 강화 랜드마크 아파트를 청약통장 사용 없이 선착순 동호 지정으로 일반 분양을 받을 수 있는 기회 꼭 잡아보세요. 모델하우스 관람은 100% 사전 예약제로 운영되기 때문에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방문 예약 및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